할렐루야. 오후 시간에도 함께 예배드리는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오헨리라는 분이 쓴 크리스마스 선물이라는 그런 단편 소설이 있는데요. 거기에 보게 되면 크리스마스를 앞둔 한 부부가 나옵니다. 근데 이 부부는 가난한데 젊은 부부라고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난하고 젊은 부부인데 이들의 이름은 델라와 짐이라는 그런 이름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어, 이 가난하지만 이 부부는 너무나도 서로를 어, 사랑해주는 그런 사이였습니다. 근데 가진 것이 너무 없다 보니 크리스마스가 되어도 선물을 준비할 형편이 안 되는 부부였습니다. 어, 아내는 남편을 위해서, 남편은 아내를 위해서 자신들이 준비할 수 있는 최고의 선물을 준비하기로 결심을 하죠. 어, 아내에게는 아름답고 긴 머리카락이 있었고 남편에게는 어, 집안에서 전해 내려오는 금으로 된 시계가 있었습니다. 아내는 생각했어요. 어, 우리 남편이 그렇게 가보로 소중히 여기는 금 시계인데 시계줄이 없으니까 내 머리카락을 잘라서 그 머리카락을 팔아서 그 시계줄을 사서 남편에게 주어야지 생각을 했고, 남편은 아내를 사랑하는 마음이 너무 컸습니다. 그래서 아내가 늘 아름다운, 아름답고 긴 머리카락을 관리하는데 빗이 좋지를 않았어요. 그래서 머리카락을 잘 관리할 수 있는 빗을, 빗 세트를 사서 이제 아내에게 주려고 자기가 그렇게 소중히 여겼던 금시계를 팔기로 결심을 합니다. 그리고 이 둘은 실행에 옮겼습니다. 아내는 머리카락을 잘라서 팔았고 남편은 가지고 있던 시계를 팔았습니다. 그리고 남편을 위한 시계줄을, 아내를 위한 빗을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크리스마스에 서로의 선물을 이제 주게 되죠. 어, 선물을 풀었는데 남편은 시계가 없었고 아내는 머리카락이 없었습니다. 이 둘은 사실 서로에게 필요 없는 선물을 준비한 셈이 되고 말았죠. 하지만 그들의 사랑이 담겨져 있는 서로의 선물을 확인하고 이보다 큰 선물이 없구나 생각을 하게 되죠. 진정한 선물은 어떤 물질적인 것이 아니라 서로를 향한 진정한 헌신과 사랑이라는 메시지를 이 오헨리라는 사람은 자신의 글을 통해서 말하고자 했던 것 같습니다. 어, 선물을 받았을 때 그것이 나에게 필요했더라면 더 좋았을 텐데 그렇지 못했어도 그들은 자기의 최고의 소중한 것을, 최고 소중한 것을 아낌없이 아내를 위해서, 남편을 위해서 내어 놓았다라는 거겠죠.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가장 소중한 목숨까지도 우리를 위하여 아낌없이 내어놓으셨는데 우리는 예수님에게 드릴 어떠한 선물을 준비하고 있습니까? 오늘 본문의 말씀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때 오늘 다섯 번째 말씀이죠. 이십육 절 예수께서 자기 어머니와 사랑하는, 사랑하시는 제자 사도 요한입니다. 곁에 서 있는 것을 보시고 자기 어머니께 말씀을 드립니다. 여자여 보소서, 아들입니다. 또 요한에게는 보라 네 어머니다 라고 말씀을 하셔요. 오늘 이 말씀은 한 가지 단어로 표현한다면 새로운 가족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죽으시면서 새로운 가족에 대한 말씀을 지금 주고 계시다라는 거죠. 자기가 이제 십자가에 죽으시니까 육신의 어머니 된 마리아를 돌볼 사람이 없어서 요한에게 부탁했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육신의 동생들이 쭉 있었거든요. 육신의 동생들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야고보서를 기록한 야고보 역시 예수님의 동생이었고요. 단지 어머니에 대한 효도, 어머니를 끝까지 지키지 못했던 아들의 그런 안타까움, 이런 말씀을 지금 하고 계신 것이 아니라는 거죠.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새로운 가족에 대한 말씀을 어찌 보면 자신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 제자 요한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고 계신 것은 아닐까라는 생각을 오늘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예수님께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때는 양손과 발에 못이 박혔습니다. 십자가의 죽음이라는 것은 몸이 밑으로 쭉 처지기 시작하면서 가슴을 압박하고 더 이상 숨을 쉴 수 없는 아주 극심한 고통을 주는 사형 제도였습니다. 물론 손과 발도 찢어지겠지만 가슴을 조이는 고통, 고통 때문에 숨을 쉬지 못하는 고통이 아주 극심한 상황. 그렇기 때문에 십자가에 달려 죽어가면서 점점 더 말할 수 없는 고통이 찾아오기 때문에, 그리고 말할 수 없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한마디 말을 한다는 것조차 사실 쉽지 않은 그런 모습이었을 것인데, 예수님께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지금 말씀하시고 또 말씀하고 계시다라는 거죠. 십자가라는 것은 우리의 모든 죄를 지고 가신 형틀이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지고 가신 그 자리예요. 그런데 그 십자가의 속죄함으로 말미암아 오늘 우리 모두가 다 주님의 십자가 안에서 새로운 가족이 되어질 수 있고 되어져야 됩니다. 그 말씀은 십자가 없이는 우리가 한 형제요 한 자매요 말할 수 있는 근거가 없다라는 거죠. 예수님의 십자가가 있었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한 형제입니다. 한 자매입니다. 우리는 주님 안에서 하나의 공동체입니다 라고 말할 수 있게 됐다라는 거죠. 십자가를 통하여 우리는 거듭났고 변화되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똑같은 자녀예요. 그래서 우리가 한 형제고 한 자매라고 말할 수 있다라는 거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로 거듭났고 죄사함 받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는 서로를 바라볼 때 어떤 눈으로 바라보아야 되겠습니까? 어떤 눈으로 바라보아야 될까요? 너도 죄인이었지? 이건 아니지 않습니까? 예수님 말씀하셨어요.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그러셨어요. 우리는 십자가의 사랑을 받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서로를 사랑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섬겨야 됩니다. 높여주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혼자가 아니라 함께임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세상에서는 참 외로운 사람이 많아요. 세상을, 세상에 있는 사람들을 보면 참 외로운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교회 안에서요, 외로워서는 안 됩니다. 함께 예배 드리고 있지만, 함께 예배 끝나면 식당에 가서 밥 먹지만 그 안에 외로운 사람이 있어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세상에 고독한 사람들, 외로운 사람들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교회 안에서는요, 외롭고 고독한 사람들이 없어야 됩니다. 우리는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고 높여주고 격려해주고 힘을 북돋아주는 그런 공동체가 되어져야 됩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 위로받을 수 있어야 되고, 상처받았을 때 보듬어 안아줘야 되고요. 그렇게 상처를 싸매고 회복이 되어진 이들이 또 다른 이들을 상, 또 다른 이들의 상처를 싸매줄 수 있어야 되고, 또 그들을 품어 안아줄 수 있어야 되는 거죠. 그렇게 아름다운 모습들이 계속 되어져야만 교회가, 예수님의 십자가 위에 세워진 교회가 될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서로 서로에게 말해줄 수 있어야 됩니다. 혼자가 아니라고. 혼자가 아니라고 우리는 말해줄 수 있어야 되고 그 손을 잡아줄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향해 나아가는 사람들이 되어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결혼식을 할 때 보면 따로따로 입장을 합니다. 물론 요즘 예식이 좀 바뀌어서 신랑 신부가 같이 입장을 하는 그런 예식도 종종 보게 됩니다만, 서로의 살아온 과정이 다르듯이 따로따로 입장을 해요. 그러나 예식이 끝난 뒤는 어떻습니까? 함께 행진을 하지 않습니까? 두 손을 꼭 잡고요, 한 걸음 한 걸음 앞을 향해 나아갑니다. 교회라는 곳은 그런 곳이 되어져야 됩니다. 각자의 삶이 다 다르고 상황이 다르고 처지가 다르고 형편도 달랐죠. 생각도 달랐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주님 안에서 한 형제가 되었으니, 한 가족이 되었으니, 한 자매가 되었으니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향해 나아가는 사람들이 되어져야 되죠. 군대에 가면 행군이라는 걸 합니다. 이거 참 싫어요. 네. 그냥 걸어가는 것도 아니고요. 이 짐을 맵니다. 어, 배낭이라고 하죠. 완전 군장을 하는 거죠. 그래서 전쟁에 나아가는 군인처럼 진짜 그 안에 내가 필요한 모든 것을 다 짊어지고, 그리고 헬멧 쓰고 총 들고 그리고 행군을 하는 거예요. 예전에는 훈련소에서 사십 킬로미터 행군했는데 지금 뭐 이십 킬로미터 행군한다고 하더라고요. 어, 아주 훈련이 힘든 부대에서는 뭐 천리 행군도 한다고 해요. 행군을 하다 보면 분명히 지치고 쓰러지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거 어떻게 합니까? 세상에서는 버리고 갑니다. 세상에서는요, 버리고 가요. 그러나 군대에서는 어떻게 하느냐? 짐을 나눠집니다. 총도 나눠지고 가방도 이 배낭도 같이 짊어지고 쓰러진 사람 손 붙잡고 같이 걸어가는 거예요. 목적지까지 함께 가는 겁니다. 교회는 그런 곳이 되어져야 됩니다. 힘들어하는 이들을 붙잡아 일으켜줘야 되고 아파하는 이들을 위로해줘야 되고요. 그렇게 우리가 한 걸음 한 걸음 하나님의 나라를 향해 가는 사람들이 되어져야 되죠. 우리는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아버지라 불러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이지 않습니까? 물론 우리가 한 가족이 됐다라는 건 세상이 말하는 성씨가 똑같아지는 건 아닙니다. 다 달라요. 그러나 이제부터는 거듭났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났으니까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가 됐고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한 가족이 되어진 거지 않습니까? 그렇게 우리는 함께 가는 믿음의 공동체를 이루어 가야 된다라는 거죠.
교회에 사랑이 없다. 이게 문제가 있는 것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어떻게 하나님의 사랑 위에 세워진 교회가 사랑이 없을 수 있을까? 거듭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못했기 때문에 진정한 사랑이 없는 거예요. 사랑이 있는 척하고 있지 진정한 사랑이 없다라는 거죠. 마태복음 마태복음 십이 장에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셔요. 예수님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찾아왔어요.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시는데 누가 내 어머니고 누가 내 동생들이냐 하시면서 누구든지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다 라고 말씀을 하셔요. 우리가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졌다면 이제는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하나님 뜻대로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야 됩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의 자녀들의 삶이 되어지는 그 과정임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생극교회는 가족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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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으로 다 아멘 하셨죠? 네. 좀 이제 늦어도 이해를 해요, 제가. 네. 충청도 분들은 집에 가서 아멘 하시기 때문에 네. 이해를 합니다. 우리는 하나, 하나님 안에서 가족이 된 사람들이에요. 그렇다면 서로를 사랑해야 되고 서로를 위로해 줘야 되고 그리고 함께 믿음의 길을 걸어가기를 힘쓸 수 있어야 됩니다. 어, 여러분들 각자 각자가 다 소중합니다. 그렇죠? 근데 소중한데 내 옆에 있는 사람도 똑같이 소중합니다. 어느 누구 하나 무시해서 무시해도 되는 사람 없고요. 무시당할 당해야 되는 사람도 없고 그게 바로 교회가 되어져야 됩니다. 어린아이에서부터 연세 많으신 분들에 이르기까지 모두가 다 존중받아야 되고요. 사랑받아야 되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숲을 보면 한 가지 나무만 심어져 있지 않습니다. 근데 뭐 꼭 심지 않았어도 씨가 날리고 어떻게 뿌려져서 또 다른 종류의 나무들도 자라가게 되죠. 숲이라는 것은 한 종류의 나무로 된 것이 아니라 키가 크거나 또는 작거나 또는 곧거나 굽어지거나 잎사귀가 뭐 넓적하거나 가늘거나 여러 가지의 나무들이 모여서 또 거기에 풀도 함께 어우러지면서 하나의 숲을 이뤄가지 않습니까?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다 똑같지 않아요. 다 다릅니다. 그러나 우리를 생극교회라는 이 교회 안에 우리를 불러주신 것은 우리가 있어야 될 자리이기 때문에 부르셨고 우리가 있어야 아름다워지기 때문에 부르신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교회 앞에 화단도 보면 다 똑같은 꽃이 아닙니다. 그러나 그것이 어우러질 때 아름다운 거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 교회가 이제 주님 안에서 한 가족임을 다시 한번 고백하면서 서로가 서로를 응원해주고 서로가 서로를 붙잡아주고 서로가 서로를 섬기고 존중하며 나아갈 수 있는, 그리고 지금까지 그렇게 해오셨던 그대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 교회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상은 다른 사람들을 딛고 올라서야 됩니다. 다른 사람들을 쓰러뜨려야 내가 서는 게 돋보일 수 있어요. 그러나 교회는 어느 누가 돋보이려고 모이는 곳이 아니지 않습니까? 돋보이는 자리가 아니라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가야 되는 자리가 바로 오늘 우리가 서 있는 이 자리입니다. 영광은 하나님만 받으시면 되지 않습니까? 오늘도 서로를 위하여 헌신하고 수고하신 그 섬김의 아름다움이, 또 서로를 위로하고 격려해 주었던 그 믿음의 아름다운 교제가 앞으로 더 풍성해지는 우리 교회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